안녕하세요. 특장파이터 박동현 과장입니다. 오늘 차량 출고가 있어요. 그 마이티 3.5톤의 폐기물 차량이라서 노란색으로 도장까지 한 차량입니다. 근데 이 차주분은 저랑 한 3, 4년 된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그 어느 업체 회사 직원으로 만나서 지금은 그 회사를 나와서 한 회사 대표가 됐어요. 그러다가 저랑 또 인연이 돼서 계속해서 저한테 지금 특장을 뽑고 있고, 그리고 지금은 이제 형 동생 사이로 지내고 있는데, 요번에 또 한 세 번째, 네 번째 또 차를 또 뽑게 돼서 오늘 검수할 겸 도장하는 업체에 왔어요. 왔는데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차주분이 아이를 또 낳았다고 하더라고요. 제 동생이자 차주, 아이를 낳았다고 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또 뭔가 이벤트 쪽으로 뭔가 해주고 싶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잠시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제가 그 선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게 뭐냐면, 저도 이제 아이가 있는지라 또 애가 태어나면 가장 필요한 게 아마 기저귀일 겁니다. 기저귀. 신생아 기저귀는 금방 쓰기 때문에 제 2단계로 기저귀를 준비했습니다. 멋지게 제가 글도 썼고요. 야, 아빠 된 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는 뜻으로 제가 이걸 차에다가 실어 놓을 겁니다. 같이 한번 차로 한번 가보시죠. 도장 아주 멋지게 나왔네요. 자, 폐기물 제 차량 제가 차에다가 직접 이거를 실어 놓겠습니다. 자, 차 안에다가 기저귀 선물. 승우야, 진심으로 아빠 된 거 축하한다. 앞으로도 사업도 번창했으면 좋겠어. 뭐 사실은 비싸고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 마음을 담아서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준비해 봤습니다. 그래도 항상 믿고 맡겨줘 가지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차주지만 또 이제 형 동생으로 또 지내기 때문에 저도 이 정도는 마음을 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. 일단은 차는 잘 나온 것 같고요. 뭐 특장 또한 보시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도장을 하니까 차가 다른 차 같아요. 예. 윙바디 내부입니다. 내부는 게이트는 아직 안 말라서 조금 덜 마른 것 같아요. 제가 따로 내리진 않고요. 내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걸레받이 아대걸이 위에 실내등 스위치 다 있고요. 내부 보시면 다 철판으로 마감하였고요. 상부도 깨끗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
3.5톤 마이티 사이즈는 길지 않습니다. 길이 4900, 너비 2300, 높이 2300으로 폐기물 차로 일단은 특장을 하였고요. 그리고 도장까지 다 마치고 오늘 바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. 탁송으로. 네. 항상 믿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항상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노력하는 특장파이터 되겠습니다. 특장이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특장파이터 찾아주시고요. 무더위 안전운행 하십시오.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특장!